네, 안녕하세요. BJ 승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BJ민석입니다. 자, 오늘은 얼초 만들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을 다른, 저는 맛은 저가 어디지?
니 왜 두 개밖에 없어?
자,
여기에 물을 따는 것 같은데요.
저 알았습니다. 자, 저는 그거네요, 그거. 멜론, 바닐라 맛, 멜론.
저는 초코, 딸기, 바나나.
가 있네요. 자, 일단은 저희가 알아서 돈을 사는 건데요. 자, 일단은 저희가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스콘이라네요. 어떡하죠? 이렇게 거? 이거를 여기에 놓고 이렇게 짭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놓고 얼립니다. 그러면 아이스콘이 됐고, BJ 승우님께서는 이 초코송이 같은 이런 게 있는데요. 너무 많으니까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죠. 나도 하나 먹을게. 건빵 같네요. 자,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위를 준비합니다. 가위 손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합니다. 가위로 따줍니다. 조금만 멜론도 이렇게 자르고요. BJ 승우님께서 바닐라, 딸기, 초코.
초코는 엄청 맛있는 거고요.
자, 이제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야, 씨.
아, 이거 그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아마 이렇게, 여기.
여기 짜고 여기 넣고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래?
짜고 이렇게, 여러분 맞죠? 이렇게 이걸 짜고 다 짰으면 여기 하고 냉동실에 얼리는 거죠? 네, 맞대네요.
근데 여기는, 여기에다 미지근한 물을 30초인가 하고 초코가 부드러지는.
아, 아니야.
아, 이걸 넣는 건가? 아, 일단 해보자.
아니, 아, 원래는 이거다.
일단 해보자.
우리 잘못했다. 원래는 이거 안 뜯은 채 여기에 따뜻한 물로 해가지고 초코가 부드러워져야 돼. 그냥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일단은,
그럼 저는
오, 여러분. 흘릴 수도 있어요. 조심히.
다릅니다. 일단 하나가 완성됐고요.
자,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두 개 완성됐고요. 가장 화려한 거는 초코 바닐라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바닐라가
좀 많네요.
좀 안 나오네요. 좀만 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 마트에서 살 수 있고요.
저 인천 남동구 9월 4동에 저희가 사는 곳인데요.
저희가 거기에서 사는 거고요.
거기에 인천 신월초등학교 아시죠? 치면 나올 거예요.
오, 빡빡.
이 색깔이 왜 이렇게 신기하냐? 나 왜 이러지? 바나나 아닌가? 그치.
바나나 맞아.
근데 맛이 신기해. 맛은 바닐라야.
자, 하나는 둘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은.
오, 딸기는 이렇게 얇게 되네요. 바닐라처럼이 아니라.
아우.
아이고,
저희는 얼리는 동안 그걸 할 거예요.
클래식.
아니, 계란 후라이 먹방을 찍겠습니다. 자, 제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섞어주고요. 네, 부드럽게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저는 이 바닐라랑 저는 세 가지니까 바닐라, 딸기. 근데 제가 깜빡한 초코를 안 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초코 너무 많으니까. 오, 역시 때깔이 좋네요. 어떤 맛이? 바닐라 초코.
야, 승호야. 나 초코 좀만 넣어주라. 이렇게.
딸기와 초코.
자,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이 초코, 여기 초코하고 멜론 섞었고요. 여기는 바닐라 딸기 섞었고요. 여기는 바닐라, 여기는 바닐라, 여기는 멜론. 자, 네, 그 다음에 이 아이스콘을 여기에 넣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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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놔둡니다. 근데, 자, 하나를 빼고 승우님과 함께 이 콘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딱 뺐습니다.
오. 근데 이게 좀 양이 부족한 것 같네요. 그래도 어쨌든 아야, 나 코차 이제 그만할 거야.
봐, 내가 초코 어디에다 많이